언니가 올해 직업에 이동수가 있는데 이동수 때문에 점을 보러 오신 것 같은데 맞나요?
네,
이동수로 점을 보러 오셨는데 언니는 한 곳에 이렇게 직업을 진득하니 오래 있지를 못하시네요. 왜 사람들하고 적응을 못하는 걸로 들어오고 조금 성격이 까칠하다고 그래야 되나? 조금 나밖에 모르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응,
되게 잘 맞추신다.
응.
잘 맞춰?
네.
감사해. 근데 왜 또 하나만 물어보면 사람을 상대를 하잖아요. 사람을 상대를 하고 사람들하고 어울리잖아요. 그러면 왜 이렇게 언니 마음속에 짜증이 이렇게 많아? 매사에 짜증과 매사에 사람들 보는 눈 시선이 위아래를 훑어보는 성향을 가지고 있나 봐.
아, 사람들이 자꾸 저를 이렇게 막 훑어지게 보고, 그리고 막 질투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아무튼 저는 좀 이렇게 사람들이 저한테 막 되게 짜증나게 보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일방적으로 언니한테 짜증을 내지는 않아. 짜증을 내지는 않아. 근데 또 하나만 물어보면은 언니가 회사에 다니는 거에 전혀 관심이 없는 거야? 아니면 한 곳에 한 달을 3개월을 6개월을 못 버티고 있는 거야? 왜 들어갔다 하면
저 사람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거야? 왜 시비적인 거야 도대체가? 어?
아, 제가 회사를 가면 이렇게 막 저 딴에는 되게 잘하려고 하는데, 아, 자꾸 주변에 특히 여직원들이 저한테 태클을 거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막 싸우니까, 아, 회사 생활을 못하게 막 하니까, 아, 너무 짜증나고 화가 나더라고요.
음.
그게 아니겠지. 언니가 이 남자 저 남자를 다 찝쩍거리겠지.
에이, 아니, 그런 사람 아닌 사람이 어딨어요.
많아요.
<laughs> 아닌데? 되게 많은데? 아, 그건 본능이잖아요.
본능이라는 게 아니라 언니 있잖아. 그건 성품이라는 거야. 언니가 밝히겠지.
아, 아니, 당연히 뭐 남자가 여자를 찾고 여자가 남자를 찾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당연한 거 맞아요. 맞지만 아닌 사람도 많아요. 근데 언니는 유별나. 언니는 유독, 유독 그런 쪽으로 눈을 떴고 이미 그런 쪽으로 몸이 갔고 언니는 직장에 관심이 없고 언니는 그 남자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잘 보일까? 어떻게 하면은 회사에서 서류를 준비하는 게 아니라 내 얼굴에 내 면을 갖다가 어떻게 하면 바꿔서 시선을 그쪽으로 쏠까 하고 다니지 않아?
아니, 그거는 아닌데요. 아니, 뭐 그런 게 잠자리가 뭐 좋기도 하고, 그리고 뭐 가만히 있어도 남자들이 와서 막 대시하니까 뭐 그냥 받아준 것 뿐이고, 그리고 뭐 좋은 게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닌데? 음, 음.
내 말은 언니가 지금 회사를 열심히 다녀도 현찮을 판국에 요즘에 회사에 다녀서 열심히 승진을 해서 올라가서 벌 생각은 해야 되잖아. 근데 언니는 지금 회사의 목적이 아니라 이 남자 저 남자 이쪽 남자 저쪽 남자 유부남 유부남 이쪽 이렇게 상사를 하늘을 찔릴 정도로 언니는 골라가면서 만나나 봐. 그러면 그 회사에서 언니를 좋아라 하냐? 그러니까 언니가 한 달, 두 달, 석 달 그렇게밖에 가지를 못하지?
아닌데.
맞는데.
아닌데.
네, 맞는데.
선생님 신발 조금 떨어졌나 보다.
아닌데.
기도 열심히 하셔야겠어요.
아닌데. 맞춰볼까요? 그러면 언니 같으면은 야, 젊은 시절부터 언니는 남자를 밝히는 그런 쪽으로 눈을 떴는데 생각을 해봐라. 딸내미는 뒷전이고 회사에는 뒷전이고 회사에 가서 다리 꼬고 볼듯 말듯 다 나 봐라라고선 그러고 다니는데 어느 여자들이 너 같으면 구설이 안 끼겠냐? 끼지? 어? 어느 정도 거 밝혀야지. 어느 정도 거 네가.
아니 어차피 썩어 문드러질 몸인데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네가 개새끼냐?
내가 좋다는데.
당연히지. 당연히 네 몸이니까 네가 관리할 거지. 하지만 살면서 야 구설이라는 건 끼지 말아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좋은 바람이 났어야지. 전 남편이 너라면 질색을 하고 떠나는데 너 이혼 안 했어?
아직이요.
이혼했는데?
아직 안 했는데?
이혼했는데?
하려고 생각 중이긴 해요, 사실.
왜 그래? 이별수가 들어와 있어서 너 작년, 재작년 수준에 너 이별했는데 다른 님하고 동거를 하고 있겠지.
얘랑도 잘해볼 건데.
야, 신발 떨어졌다며. 신발 떨어졌다며.
아예 틀렸어요. 틀린 거 많아요.
뭐가 뭐 틀렸는데?
아까 앞에 건 맞았는데 지금 거는 완전 틀린데요.
뭐가 틀렸는데?
아직 그 남편이랑 아직 아기가 있으니까 뭐 이렇게 연락하고 보는 거는 당연한 거고.
응.
지랄을 떨고 있네. 야, 신랑이 네 옆에 보이지 않고 동거남밖에 보이지를 않는데 무슨 개똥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어.
연락 와요.
그러면은 애가 있으니까 당연히 연락은 오겠지.
네.
연락은 오겠.
그치? 연락은 오는데 마지못한 네가 생활비 달라고 전화를 하겠지. 네가 전화를 하겠지. 어따 쓰잘데기 없는 거짓말하고 자빠졌어 이씨. 내 말 틀렸어? 틀렸냐고. 네가 생활비 달라고 네가 돈 없으면 돈 달라고 전화를 했겠지. 그것도 하루에 열대 번 전화를 하면은 야, 나 같아도 전화 짜증나서 바꿨다. 내 말 틀렸어? 틀렸냐고. 말해봐. 말해봐.
아닌데? 전혀 아닌데?
맞는데?
맞다고.
아니라고.
맞다고.
아, 왜 반말해요?
맞다고요, 그럼. 맞다고요. 내 말 틀렸어요? 틀렸냐고요. 맞다고.
네가 전화했어?
아, 그래서 어떻게 살라고요?
뭘 어떻게 살아? 야, 너 같으면 잘 살게 생겼냐? 네 성품이 그 모양 그 꼴인데 너 같으면 잘 살겠냐고. 야, 너 같은 애 왜 도대체 점집에 왜 점을 보러 오는 거야? 재미삼아 점 보러 와? 여기 무료 점사라서 점 보러 와? 야, 너 같은 애 진짜 내가 기도 다니면서 바닷가에 물 빠지면서 내가 산에 가서 돌대가리에다가 머리 쳐박아 놓고서 내가 연금 따자고 네 같은 애 점 보자고 내가 연금 따고 다니는 줄 알아? 너 같은 애 정말 성품이 제로야. 어? 무당집에 점 보러 다니지 마. 망신당하지 말고. 그러니까 네가 지금 남자란 남자는 대한민국에 반은 다 걸쳐서 어? 지나갔잖아.
지들이 좋다는데 뭐 그거 받아줘야죠. 그럼 어떡해요?
지들이 좋아? 야, 내가 얼굴 가지고 나도 이쁘지 않기 때문에 까지는 않겠지만, 야, 좀 너 철판도 좀 보고 좀 다녀. 네 철판도 좀. 응?
좋다는데?
그래. 그렇겠지. 잘하니까 좋겠지. 잘하니까. 어? 잘하니까. 네가 할 줄 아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내 말 틀렸어?
아, 그래야 뭐 이래저래 좋은 거 아니에요?
아, 정말. 정말 너 같은 애는 답이 안 나와. 야, 꺼져. 그만 가. 재수없어.